공원이의 운동 교실 오늘도 등 운동 등 운동입니다. 자 등신. 오늘은 등 운동 중에 기본이라고 할수 있는 데드리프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데드리프트가 세 가지가 우리가 알고 있는 세 가지가 있잖아요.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라고 다리랑 상체랑 같이 움직이는 이 스트렝스 전체의 힘을 같이 키워주는 이 컨페셔널 데드가 있고, 그 다음에, 엉덩이를 쭉, 뒤로 밀어서, 이대테드 둥근, 이 데테이드, 중근, 이렇게 하는 스티프 데드리프트. 그 다음에, 루마니안 데드. 리 상체를 굽여서 등에다가 힘을 줘서, 이렇게 하는. 여기서 이제부터, 기본으로 이세 가지가 다 필요한 게, 이 골반의 움직임, 골반의 활용도예 활용도. 일단 이게 안 되면 이세 가지 다안 돼. 등 운동을 하기 위해서 각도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얘가 움직임이 시작이에요. 그래서 얘가 움직임이 어떻게 나가느냐에 따라서 부하를 어디다가 이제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가장 중요. 가장 일단 저희가 이제 할 거는 루마니안 데드리프트 시기에요 엉덩이를 어 보통 이제 숙이면은. 그냥 슬라이드 숙이면 허리가 숙여지잖아요. 허리가 숙여지면 안 돼요. 허리가 숙여지고. 허리는 항상 제가 얘기하는 이 정렬을 시켜줘야 돼요. 척추 정렬을 시켜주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 뒤로 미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정렬이 되기 때문에 둥근이 쓰여져요. 디테일이 들어. 자, 이렇게 뒤로 가게 되거든요. 기본적으로. 다시 오면은 정렬이 될 경우는 앞으로. 자, 오늘의 루마니아. 이렇게 힘을 뒤로 뺐다가 그대로 허벅지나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긴 해요. 그대로 내려가서 이등 하부에 등 하부에 부하가 걸리는 각도까지만 내려가면 돼요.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까지 많이 내려갈 필요는 없어요. 너무 안 내려가면 하부에 안 걸리고 중부 쪽이나 상부 쪽에 걸리니까는 너무 덜 내려가도 안 되고 부하가 걸리는 우리가 중력이잖아요. 그래서 숙여주는 건데 그걸 이용을 예로 해주는 거예요. 등 운동을 하기 위해서. 들어갔다나갔다들어갔다나갔다 그리고 여기서 팁을 하나 더 주면은 스티프 데드리프트하고 루마니아하고 좀 틀린 게 스티프는 이렇게 조금 다리를 좀 좁게 하면 이쪽 뒤에 잘 걸리고 그 다음에 루마니아는 이렇게 좀더 다리를 벌려서 골반을 우리가 열어주면은 이쪽 다리에 데이트에 게 조금 덜 걸려요. 내려갈 때 조금 둥근에는 걸리지만은 좀덜벌리세면 이렇게 다리를 조금 더 벌려서 하면은 어 근산이 덜 되면서 등에 집중을 할수 있으니까는 약간 복폭을 조금 더 넓게 하시면 좋아요. 손의 넓이는 내 네, 허벅지보다 살짝 넓게 네, 넓게. 너무 넓게 잡으면은 등에 수축이 덜 되니까는 자, 허벅지보다 약간 넓게 복폭은 조금 더 넓게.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팔에다 힘을 주고 서 있으면 안 되고요. 시작부터, 자, 광배에다 이렇게 수축한, 수축을 한 상태에서 움직여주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힙이, 골반이 빠지면서 그대로, 자, 무릎 아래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한이 정도면 충분해요. 그러면 아래 하부에 걸려갖고 충분하고 이렇게까지 내려갈 필요는 없어요. 여기서 다시 올라와서, 자, 쭉, 자, 쭉, 하부 등에 힘을 주고, 이렇게까지 내밀지 말고요. 너무 이렇게 제끼려고 하면은 상부가 재껴져요. 올라왔을 때는 척추는 딱 일자예요. 일자인 상태에서 약간만 이렇게 광대를 이렇게 쭉 밀어주는 거예요. 살짝. 이 정도는 밀수 있거든요. 좀 미세하게. 이 정도. 자, 여기서 다시 내려가서 무릎 부다리 약간 아래 내려가서 올라와서. 아우 아우 힘들어 아 이거 제가 원래 운동할 때 숨을 잘안 쉬는데 오늘의 중요한 팁 골반의 활용을 이용해서 각돌 만들어준다 데드리프트의 각돌 만들어준다 루마니아는 다리를 좀더 넓게 해서 데테이드나 분산이 최소화시킨다 그리고 척추는 정렬된 상태에서 이렇게 골반이 앞뒤로 빠지면서 움직인다. 일단 이건 제 스타일이니까는 한번씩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또 다른 사람들 또 다른 선수들 트레이닝 방법도 한번 참고하시고 뭐 한번 쫓아 해보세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렇게 어, 자기 권을 만들어 자기 권. 그리고 여기서 내가 어 유연성이 떨어져서 많이 못 내려간다 얘가 그러면은 뭐무작건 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 우리가 마사지나 스트레칭이나 해서 유연성 확보 어, 유연성을 확보시킨 다음에 운동할 수 있는 이 조건 내몸 상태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특히나 이 데드 같은 경우는 자칫 잘못하면은 허리를 많이 다칠 수 있어요 고중량을 하다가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마지막에 계속 얘를 살려놓고 얘가 어, 고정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 순간, 힙에, 데테이프가 힙이 빠졌어. 그럼 순간 이렇게 말려요. 말리는 순간 이부 무게가 어디 가겠어? 허리로 간단 말 허리로. 디스크 벌리는 거야, 디스크. 여러분들도, 어, 데드리프트를 충분히 잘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귀신이 될수 있게. 자, 홍원이의 운동교실, 데드리프트, 데드리프트 편이었습니다. Então...